제가 좋아하는 마라탕 집입니다. 처음에 마라탕을 먹을 때는 냄새가 너무 독특해서 참기 힘들었는데 제가 대전에서도 먹어보고 다른 곳에서 몇 군데 먹어봤는데 여기 마라탕이 최고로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도로도 제가
응, 잘 잘라있다.
사람 또 처음 보네.
아, 그래?
아, 원래 이거 이쪽에
고객의 고객의 입장에서 영업을 해야겠다.
가운데 잼 들어있네.
해물찜 매콤하게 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반찬 달걀 조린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저 요거 갑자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다시마채? 이렇게 무친 거 좋아해요. 기분이 꿀꿀해서 맵싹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맵싹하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저녁 맛있게 드세요. 완전 공장형이네.
이거 새우 1인분,
아, 우리 거예요, 이제? 아, 지금 저건 바로 즉석에서 먹는 건가 봐요?
새우 2인분.
와, 저기 안에 속에 들어가는 거 봐봐. 쫙 깔렸다. 아, 우리는 포장으로 나와요? 맛있겠다. 저 송정 진짜 그냥 길카페 있잖아요. 그런 거만 생각했었거든요.
사정은 원래 길카페가 아니고 안에 식당이 다 식당이 2층에.
박수현 고객님, 여기 포장이요.
진짜 오랜만에 이게 마요를 먹는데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제가 요거 원래 친구랑 나눠 먹어야 되는데요. 혼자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욕하고 가고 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네, 사장님. 아니, 문 앞에 놔두신데.
끝.
동영상 찍었나?
빨간색이 데코다.